자, 그러면 이제 실제 사례들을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여러분들이 에, 패턴 삼에 대한 어, 궁금증을 해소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실제 사례를 에, 보겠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시면, 자, 씨제이 홈쇼핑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슬라이드에서 보이는 차트가 씨제이 홈쇼핑 일봉 차트입니다. 자, 그러면, 어, 씨제이 홈쇼핑 일봉 차트를 쭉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패턴 일이라는, 음, 그 표시를 제가 해놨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동그라미가, 어, 영, 엠에이씨디가 영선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도 있지만 이 부분을, 어, 패턴 삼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패턴 삼의 엠에이씨디의 특징은 어떻다? 영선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 영선에서 다시 엠에이씨디가 시그널선을 이렇게 위로, 어, 골든 크로스 되는 그러한 시점에서 포지션을 잡는 겁니다. 자, 그렇, 이럴 때, 이런 상태일 때, 에, 그 이동평균선의 지지 정도는 여러분들이 다 보시기에 이렇게 삼십삼 일 이평선에서 지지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처럼 십오 이평선에서 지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삼 이평선에서 지지가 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사례를 보면 어때요? 십오 일 또는 삼십삼 이평선에서 지지가 되고 엠에이씨디가 영선에 왔을 때 영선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다는 가정하에서 이렇게, 에, 매매 타이밍을, 어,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실내가 어떻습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다섯 군데, 여섯 군데, 그리고 여기 일곱 군데 표시는 안 했지만 이러한 부분에서 계속해서 매매 타이밍을 잡으실 수가 있는데, 이 씨제이 홈쇼핑 차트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이 딱 한 군데 있습니다. 표시는 안 했는데 여기 지금 패턴 일이라고 이평선이 수렴하고 있는 상태에서 엠에이씨디가 패턴 삼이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맞추기 놀이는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한 이십여 년간, 어, 에프엑스나 해외 선물 또는 주식을 보면서 공통적으로 확률이 높은 지점이 바로 이러한 타이밍입니다. 잘 들으셔요. 자, 패턴 일이라고 해서 지난 시간에 이 강 때 들었던 기간 조정이 차트에서, 어, 이동평균선 세 개가 모이는 지점이 이렇게 보이고, 엠에이씨디는 영선을, 영선을 돌파하지 않고 이렇게 패턴 삼의 형태를 같이 보여주는 엠에이씨디의 특성을 동시에 보여줄 때, 아, 매매 상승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아, 최근에도 이러한 차트가 보이는 것이 있으면 뭐 저희 카페나, 아, 그 한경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질문을 씨디를 보고, 어, 질문을 해주시면 거기에 대해 답변을 드릴 텐데, 이러한 지점이 조금 전에 배우신 이러한 지점이 굉장히 제가 경험한 바로는 확률이 높다. 하지만, 하지만 어떻습니까? 무턱대고 따라하면 절대 안 되죠. 이게 안 됐을 때, 안 됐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습니까? 손절이라는 위험관리 능력을 발휘를 해서 안 됐을 경우 시장에서 빠져나오는 그러한 훈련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쪽집게 놀이 해서는 절대 승산이 없다는 겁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겠습니다. 자, 하이닉스 일봉 차트입니다. 에스케이에 합병되기 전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아닌 예전에 하이닉스 차트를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께 제가 일 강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지선과 저항선을 찾는 모든 노력이 결국에는 시장에서 성패를 가늠한다. 왜? 지지선과 저항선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심리적인 의미가 있어요. 시장도 모든 참여자가 누굽니까? 인간이 합니다. 사람이 기관에 속해서 하고, 사람이 외국인이 돼서 하고, 사람이 개인이 돼서 하듯이 사람이 시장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 하는 모든 행위에는 어, 군중심리나 어떤 그 심리적인 요인이 항상 작용을 합니다. 그 심리적인 요인의 가격대를 여러분들께서 제대로 찾아내서 거기에 맞게 그 지지선과 저항선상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는 훈련을 하신다면 모든 뭐 스토캐스틱이나 엠에이씨디나 기술적인 지표들은 후행 지표일 수밖에 없습니다. 선행 지표는 가격을 선행하는 선행 지표는 이 세상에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어, 확률적인 노력들, 지지저항선을 찾아내는 노력들만이 여러분들이 예, 살 길이라는 걸 명심을 하시고 그 생각을 항상 가지시고 어, 지금 제가 제시해드린 차트에서 지지저항선도 함께 찾아보시는 훈련, 그리고 패턴 일과 패턴 이가 내가 현재 보는 차트에서 어, 얕은 가격 조정과 또는 시간 조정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한번 같이 찾아보시면 씨디를 보시는 재미가 훨씬 더 더하실 겁니다. 자, 다시 하이닉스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슬라이드를 보시면 하이닉스 일봉 차트에서 여러분들께 두 가지 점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의 아래 엠에이씨디는 어떻죠? 영선에서 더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기존 추세를 확장하는 형태의 엠에이씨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빨간 선이 같이 여러분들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무엇이냐? 이전 고점이, 이전 고점이 상승 돌파되면 무엇이 된다? 지지선이 된다는 거죠. 저항선이 돌파되면 지지선이 된다는 건 여러분들도 아주 잘 알고 있는 아주 단순하고 전통적인, 전통적인 매매 기법입니다. 어이, 저게 매매 기법이 될까? 천만에요. 이 전통적인 기술적인 그 지지 저항선을 찾아내는 방법이 시장에서 얼마나 강력한 힘을 나타내고 있는지 여러분들께서 이런 어, 차트를 보시면 충분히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시해드리는 차트가, 여러분들한테 제시해드리는 차트가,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시해드리는 어떤 기술적인 방법들이 어, 보도 듣도 못한 그런 어려운 것을 끌고 와서 이런 논리가 있습니다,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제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주식 한두 번, 몇 번, 일 년, 이 년 해보신 분이라면 그냥 방송에서 하는 얘기 주워 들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께서 그 책에서도 잠깐 보았고, 어, 방송에서 그 충분히 다른 전문가분들이나 아, 그, 어, 경제정책을 얘기하시는 분들이나 모든 부분들이, 예, 모든 분들이 항상 강조하시는 누구나 아는 그런 쉬운 기술적인 분석 방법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항상 제시를 해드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하이닉스 일봉 차트를 보시면서 어, 또 하나 적용할 수 있는 것이 이전 고점과 이전 고점과 그 다음에 아, 이전 고점이 돌파되면 지지선이 되면서 어떤 기술적인 요인이 겹쳐 있다. 엠에이씨디가 영선에서 더 아래로 떨어지지 않을 거다라는 가정을 하고 이 지지선을 믿고 이 고점과 이 지지선을 믿고 이 부분에서 매매 타이밍을 잡는 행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공했을 경우에는 지금과 같은 수익을 얻겠지만 떨어졌을 경우에는 이 지지선 근처에서 여러분들이 매매 행위를 했기 때문에 큰 손실을 보지 않고 이 지지선이 깨지면 어떻게 한다? 바로 시장에서, 시장에서 어떻게 해요? 어, 손절매를 치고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웅진코웨이 일봉 차트를 보시면 여기에도 하이닉스에서 보셨던 것처럼 똑같은 원칙이 적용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전 세 번의 고점을 돌파한 세 번의 고점을 이곳에서 상승 돌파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어때요? 이 부분에서 이천오 년 십이월 달 부분에서 어떻습니까? 이전 고점이 지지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전 고점을 지지가 되고 있는 이런 부분에서 조금 전에 보신 에스케이 하이닉스처럼 어떻게 해요? 매매 타이밍을 포착을 하면 어, 그, 그런 지점에서 굉장히 적은 리스크로, 적은 리스크로 어, 패턴을 에, 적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다른 패턴을 세 번을 에, 매매를 하거나 네 번을 매매를 했을 경우에 한 번만이라도 여러분들께서 제대로 어, 포인트를 잡는다면 적은 리스크와 큰 리턴에 대한 효과를 감, 그, 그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저도 증권사관학교에 들어오시는 분들이나 어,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열 번 중에 두세 번만 맞히면 됩니다. 열 번 중에 두세 번은 어느 정도는 맞힐 수가 있어요.
열 번 중에 한두 번만 맞춰도 됩니다. 열 번 중에 일곱, 여덟 번을 맞추려고 하는 게 욕심이고, 열 번 중에 한두 번 또는 두세 번만 제대로 맞춰서 짧게 터지고 크게 먹는 그러한 훈련을 하시려면 기본적으로 손절이 예, 선행되지 않으면 안 되고, 그럼 짧게 터지려면 어느 지점에 매매 포인트를 잡아야 되느냐? 조금 전에 말씀드린 하이닉스나 웅진코웨이처럼 지지선상 근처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는다면 여러분도 한 번 매매할 때 매매 비용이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내에 해당되는 그런 적은 금액을 가지고 배팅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배팅했을 때 세 번 또는 네 번이 실패를 해도 기껏해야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손해밖에 안 보죠. 하지만 다섯 번 중에 한 번만 매매를 해서 이런 포인트를 잡아내서 여러분들이 크게 먹는다면 사 포인트, 오 포인트 깨질 때랑 세네 번 해서 사 포인트 내지 오 포인트 깨질 때 한 번 먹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십오 포인트, 이십 또는 그 이상, 어, 수익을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계좌는 누적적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플러스가 된다라고 일 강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